똥 싼 거 같아?
음. 혹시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아, 근데 똥 싸면 좋아. 지금 며칠 만에 똥이야, 그러면. 이틀 만에.
음.
<laughs> 깜짝이야, 옷이나.
으아!
너 너무 크게 놀래.
푸르씨!
<laughs> 너 너무 크게 놀래서 푸룻이가 더 놀래겠어.
푸르씨 소리 들었어?
<laughs> 아빠, 아빠 이별 소식부터.
푸르씨. 너무 덥수룩했다. 푸르씨 일어났다. 푸르씨 일어났어. 우와, 푸르씨 공룡이다. 푸르씨 공룡. 푸르 공룡. 우와, 푸르 공룡. 푸르 티라노사우루스. 우와. 크크크. 음. 푸르씨 다시 일어나 볼까? 일어나 보세요. 지금 힘이 없었는데 지금 힘들어. 많이 해가지고. 이야, 우와. 이야,
우와.
우와, 푸르씨 키 백팔십까지 큰 거야.
<laughs> 백팔십 넘지.
키 백팔십육까지 크세요. 이샤, 다시 일어나봐. 아까처럼 일어나봐. 푸르씨 일어나보세요. 우와, 배, 푸르씨 배 나온 거 봐. 우와, 푸르씨 배, 우와, 일어났어, 일어났어. 우와, 하하하.
오. <laughs>
내가 한, 한 푸르시다.
제 푸르시에요. <laughs>
하하하. 우와, 진짜 예쁘시네. 에이. 푸르씨, 아빠 좋아, 안 좋아?
이제
오늘 조금 낯설다.
아직도 낯설어?
음.
평소랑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낯설어?
푸르씨 조금 낯설어요. 푸르씨. 어머, 내가 하는 게 아닌데 지가 일어나. 푸르씨, 어떻게 하면 똑똑해질까? 우리 푸르씨. 이야, 일어나봐. 이샤.
책을 많이 읽어주면 돼요.
푸르씨, 아빠 탈무드 많이 읽어줄게요.
<laughs> 날
우리 유딩 푸르씨 돼봅시다. 카카. 어.
잉, 고기를 잘 잡아주세요.
아니야, 내가 잘 잡고 있어. 푸르씨, 치킨 먹을까? 치킨? 치킨, 푸라닭 치킨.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들어? 이야. 조금, 조금 돌아왔네, 푸르씨.
참나.
제가 돌아왔나요?
<laughs> 너 텐션이 올라가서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예, 제가 텐션이 조금 올라갔네요. 지금 바로 시켜야겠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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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아빠랑 같이 치킨 먹는 거 아니야?
푸르씨 아빠랑 같이 치킨 먹고, 푸르씨 아빠랑 같이 농구하고, 푸르씨, 푸르씨 아빠랑 같이 크로스핏 해봅시다.
<laughs> 크로스핏까지?
Yes, yes.
크로스핏 몇 살 때부터 했었는데?
크로스핏 저희가 그냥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야. 일곱 살 때부터도 할 수 있어. 우리 푸르씨는 그때 바로 가장 가벼운 거 들면 돼요. 푸르씨.
근데 나도 어릴 때 발레랑 수영이랑 막 이런 거 해서 진짜 나도 어릴 때부터 했거든, 엄청.
음, 어, 어,
그래서 내, 그- 내가 뭐 다리가 힘이 센가 봐.
음, 그러게. 근데 나 이런 생각했어.
다리, 막,
우리가 무조건 정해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중국어야.
응, 응,
그럼 중국어를 푸르씨가 배웠을 때 어떤 부분이 좋을 수 있는지를 인지시켜줘야 돼. 푸르씨 중국어 배우면 중국 사람들이랑도 얘기할 수 있고, 중국 여행 가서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응? 푸르씨 그렇게 좋은 부분이 있어. 이렇게 하고. 푸르씨 영어 배우면 영어 외국 사람들이랑도 많이 얘기할 수 있고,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응,
그 다음에 이제 푸르씨가 원하는 게 있잖아. 그 원하는 걸 자기가 선택을 해. 푸르씨가 뭐 하고 싶은 걸로.
응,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선택해서 그, 그거를 이제, 이제 하는 거지. 그러니까 또 이런 것도 있는 거야. 얘네들 그림을 가르쳐줘. 근데 그냥 학원에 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푸르씨가 그림을 공부했을 때 좋은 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응,
푸르씨 그림 그리면 푸르씨가 생각하는 거를 말이나 글뿐만이 아니라 그림으로 푸르씨가 아무 때나 심심하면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여행 가가지고 이쁜 거 있으면 그거 푸르씨가 그려볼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알려줘야 돼. 그럼 자기가 이제 어 그거를 생각해서 어 그럼 나는 그림을 그려봐야겠다 하면서 자기의 약간 그런 스트레스나 자기의 그런 욕구나 이런 거를 그런 걸 그런 거를 통해서 또 자기는 그림 그리는 그림 그리면 편하잖아.
응. 좋네. 응,
그림 그리면은 되게. 그래서 아무튼 푸르씨가 원하는 거를 경험시켜 줬으면 좋겠, 좋겠다는 거지.
응.
근데 이제 그냥 경험이 아니라 그거를 경험하면서 푸르씨가 이제 어떤 부분이 좋을 수 있는지, 뭐 어떤 부분이 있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근데 그런 것, 그런 면도 있어. 그러니까 애가 좀 하기 싫어해도, 싫어해도 조금 강제성을 부모가 줬을 때
또, 음, 음, 음,
그거를 나중에 만족할 수도 있어.
음, 안 하고 싶어 했는데,
왜냐면 나는 그 당시에는 막 가기 싫어서 울고 막 그랬던 기억도 있는데, 근데 결국 엄마가 보내가지고 해, 왜냐면 그때 의지력이 더 또 약할 거 아니야.
음, 음, 그래도, 음,
근데 엄마가 결국 보내서 꾸준히 할 수 있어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좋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음, 좋았다. 그러게, 그렇게 생각했어.
어, 푸룻이 똥 쌌어, 똥 쌌어. 그치?
추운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푸룻이 근데 왜 똥에서
똥? 똥?
구수한 냄새가 나시죠?
똥 싼 거 같아?
음. 푸룻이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지.
아, 근데 똥 싸면 좋아. 지금 며칠 만에 똥이야, 그러면. 이틀 만에.
음.
<laughs> 깜짝이야, 보시나.
으아!
너 너무 크게 놀래.
푸룻이!
<laughs> 너 너무 크게 놀래서 푸룻이가 더 놀래겠어.
푸룻이 소리 들었어?
<laughs> 이거 다 났어. <laughs> 아니, 너.
푸룻이 방구로 들렸어, 얘가.
아니, 근데 너 아까도 그렇고 너무 크게 놀래서 푸룻이가 더 놀랄 것 같아.
푸룻이! 아, 나 진짜, 나 진짜 찐으로 놀랐어. 푸룻이.
표정 어때?
뭐, 뭔 표정?
푸룻이 표정.
푸룻이 지금 고, 지금 서기 연습하고 있어, 지금.
평온해?
공룡이야, 공룡. 잘했어.
아니, 똥 싼 거 아니야? 가, 어, 갈아줘.
똥 싼 거지. 하나 주자. 푸룻이. 푸룻이 많이 드세요. 엄마가 맛있는 밥 해준 거 맛있게 드세요. 음, 음, 꿀떡, 꿀떡. 음, 진짜 맛있다. 푸룻이 먹고 잘 거야?
잘 기미가 안 보이냐, 왜?
푸룻이, 아빠, 아빠. 응?
잘 기미가 안 보여.
뭐가 뭐, 잘 끼미? 그러게. 미치겠다.
또 초점이 안 맞네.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안 맞지? 푸룻이 많이 드세요. 기다려봐. 고여있는 것도 다 줄게. 음,
응, 공기를 마지막에 많이 먹어.
음, 잘 먹네요. 잘 먹어요. 우와.
응, 그 공기 먹어.
으차.